안녕하세요. 중국어를 독학하는 자 중독자입니다. 오늘은 에이치에스케이 공부 이십이 일차네요. 아, 이십삼 일차군요. 오늘은 그 단어를 지금 거의 다 복습을 했어요. 동영상 안 올리긴 했는데 하루에 네 개씩 하니까 지금 칠 일차 돼서 삼 일차만 하면 또 사십 개를 한 번 더 복습하고요. 또 쓰기는 십삼 번을 하고는 있는데 아직 많은 진도는 안 나갔습니다. 독해는 삼 번을 거의 끝냈고요. 내일은 사 번을 들어갈 생각이고 듣기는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매일매일 조금씩 해도 실력이 느는 게 눈에 보이긴 하는데 매일을 너무 어려워서 답답할 때가 많아요. 쓰기 같은 경우에는 답이 안 보일 정도로 힘듭니다. 역시 독학의 한계인가 싶기도 하고 힘드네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